안녕하세요, 런업TV 송PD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리뷰해드릴 러닝화는 바로 아식스의 젤 님버스 27입니다. 이 모델명인 젤 님버스의 이 nimbus가 무슨 의미인지 혹시 아시나요? 비나 눈을 내리는 짙은 회색 구름이 바로 이 nimbus를 의미를 합니다. 아주 푹신푹신한 착화감을 표현하는 가장 대표적인 워딩이 뭐냐면 구름 위를 걷는 듯한 착화감. 이 제품 역시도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은 러닝화다 라는 의미를 담은 이런 모델명을 갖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이 제품을 보시면 아, 이 제품의 성격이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된다. 그렇다면 과연 오늘의 주인공인 젤 님버스 27이 구름 위를 걷는 듯한 러닝화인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젤 님버스 27에 사용된 midsole의 소재는 FF Blast Plus Eco. 작년에 출시가 됐던 노바 블라스트 4 버전이 바로 FF Blast Plus Eco라는 midsole 소재를 사용을 했었습니다. 제가 두 제품을 놓고 실제 손으로 눌러보고 걸어보고 뛰어봤을 때의 느낌은 사실 살짝 느낌이 다르긴 해요. 젤님버스 27에 사용된 FF Blast Plus Eco가 노바 블라스트 4에 사용되어졌던 FF Blast Plus Eco보다 조금 더 소프트하다. 가장 높은 rear 쪽의 높이는 43.5mm, forefoot 쪽은 35.5mm, 그래서 offset은 8mm입니다. 짠! 젤 님버스 26 버전이에요. 가장 높은 rear 쪽의 높이는 41.5mm, 그리고 forefoot 쪽은 33.5mm. 이 midsole의 높이가 2mm씩 높아지면서 이 푹신한 쿠션감이 더 강화됐다. 이 모델명 앞에 젤이 붙잖아요. 부드럽게 착지하는 걸 도와주기 위해서 이제 젤이 삽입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젤님버스 27에 적용된 퓨어 젤은 전작에 사용된 퓨어 젤에 비해서 65% 더 가볍다. 이렇게 이제 브랜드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이번에 아식스에서 밝히고 있는 젤님버스 27의 upper의 소재는요, Engineered Jacquard Mesh라고 부릅니다. 아주 부드럽고 편한 착화감 플러스 통기성이 개선됐다. 이렇게 이제 브랜드에서 밝히고 있거든요. 이 전작인 젤님버스 26에 사용된 upper의 소재를 아식스에서는 Soft and Stretchy Engineered Mesh라고 불렀거든요. 일단 upper의 소재가 바뀌면서 통기성이 조금 개선이 됐습니다. 스트레치성 자체는 전작과 비교했을 때 큰 차이가 없다. 여러분들이 화면에 보시는 좌측에 있는 게 젤님버스 27이고요. 그리고 우측에 있는 게 이제 젤님버스 26입니다. 전작이죠. 이게 딱 봤을 때도 어떤가요? 발목을 두르고 있는 카라 부분 안쪽에 있는 패딩, 심지어 패딩을 덮고 있는 소재, 두께, 면적, 위치 모두 다 99.9% 일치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제 신발을 신어보면 발목을 딱 잡아주는 그 일체감, 락다운 능력이 전작과 동일하다. 이게 동일하다고 그래서 제가 나쁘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이미 젤님버스 26의 이 발목 쪽 카라의 밀착감, 일체감, 이 락다운 능력은 이미 수많은 러너들에 의해서 검증받았어요. 그러니까 입문 러너들, 리커버리 러닝이나 데일리 러닝을 하는 데 있어서는 딱 필요한 만큼의 두툼한 패딩의 양, 그리고 발목을 고정해줘서 부상을 방지하는 그런 어떤 기본적인 러닝화로서의 이 기능을 젤님버스 26, 27이 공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설포와 어퍼의 구조는 전작인 젤님버스 26의 설포와 어퍼의 구조와 동일합니다. 전작과 동일하게 젤님버스 27의 이 설포의 소재는 보셨죠? 니트 설포로 되어 있습니다. 네. 딱 신을 때는 약간 잡아당겨서 신어야 되는 불편함이 있지만 이미 신발 안에 발이 딱 들어가면 밀착감, 일체감이 굉장히 뛰어나. 이게 첫 번째 특징이고, 또 니트의 조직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설포의 통기성도 뛰어나게 만들 수 있다. 이런 이제 니트 설포로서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이 전작인 젤님버스 26의 설포의 이 상단부, 바로 이 발목 쪽과 맞닿는 부분 있죠. 여기에는 니트를 짤 때 조직을 조금 더 두툼하게 짰어요. 그래서 위가 이렇게 약간 도톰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젤님버스 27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아예 니트 설포의 두께를 이 상단부와 중간 부분, 뭐 아랫부분 할 거 없이 동일한 두께감으로 짰어요. 이번에 설포의 조직의 구조가 조금 더 슬림하고 가벼워졌다. 니트 자체가 굉장히 소프트하기 때문에 뻣뻣하지 않고요. 그리고 기장감도 굉장히 적당해서 발목을 치는 일이 전혀 없다. 이 중간쯤에 하이브리드 아식스 그립이라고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어요. 이 하이브리드라는 워딩에서 우리가 유추가 가능한 거, outsole 소재가 뭔가 서로 다른 걸 섞었나? 이런 게 유추가 되잖아요. 체중이 가장 많이 실리는 뒤꿈치의 안쪽 부분이 있어요. 이 러버는 아하 플러스라고 각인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외 나머지 부분은 하이브리드 아식스 그립이라고 각인이 돼 있죠. 이 회내를 했을 때 이 바깥쪽 외측에 있는 outsole 소재와 forefoot 쪽에 사용되어 있는 이 outsole 소재, 얘는 아식스 그립이라고 부르는 러버를 사용을 하는데, rear foot 쪽에 있는 이 아하 플러스는 아식스 그립보다 내마모성이 3배가 강하다. 그래서 내구성이 좋다. 이렇게 아시면 이 제품의 고무가 또 다르게 보이겠죠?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린 젤님버스 27의 모든 기능을 담은 제품의 무게는 260 사이즈 기준으로 278g입니다. 전작인 젤님버스 26이 260 사이즈 기준으로 280g이었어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시면요, 젤님버스 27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midsole의 높이가 2mm 높아졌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2mm가 높아졌고 그만큼 midsole이 더 많이 사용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중량은 2g이 가벼워졌다. 하지만 270g 이상은 무거운 러닝화다. 이렇게 또 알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젤님버스 26을 제가 왼쪽에 신고 젤님버스 27을 이제 오른쪽에 신고 걷고 뛰고 뭐 계속 신고 있어 봤어요. 그런데 이 toe box의 공간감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요, Ultimate Cloud Like Cushioning, 궁극의 구름과 같은 쿠션감, 요 느낌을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드세요, 여러분? 이게 midsole에 대한 느낌이긴 한데 저는 사실 이 워딩을 딱 듣는 순간 이 어퍼의 공간감이 굉장히 여유가 있을 줄 알았어요. 실제 제가 신어보니까 어퍼의 공간감이 그렇게 안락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유 있는 핏은 아니에요. 제가 아주 미세하게 봤을 때 젤님버스 27이 전작인 26보다는 조금 더 여유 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절대 여유 있는 핏은 아니고요. 오히려 어퍼가 발등을 견고하게 잡아주는 그런 공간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작인 젤님버스 26에 사용된 소재 이름이 Soft and Stretchy Engineered Mesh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또 이게 제품명에서 오는 이미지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뭔가 부드러울 것 같고 스트레치도 잘 될 것 같은 그런 engineered mesh가 사용되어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런데 오늘 여러분께 리뷰해드리는 젤님버스 27에 사용된 engineered jacquard mesh의 스트레치성이 전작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젤님버스 27의 midsole의 느낌, 처음에 딱 신발을 딱 신고 발을 딱 내딛잖아요. 딱 드는 느낌이 와, 푹신푹신하다. 이 느낌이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은 느낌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잠깐 들긴 했지만 계속 신어보고 경쟁 모델들과 막 번갈아 가면서 신어보면서 느껴보니까 충분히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은 느낌이다 라고 말할 수 있다. 이번 제가 젤님버스 27의 테스트 조건은 완전히 바꿨습니다. 젤님버스 27은 완전한 데일리 트레이너예요. 일상용, 조깅용, 매일매일 신는 편안한 그런 러닝화가 포지셔닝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막 러닝을 시작한 입문자거나 아니면 중급자나 고급자라 할지라도 어떤 인텐시브한 훈련을 마친 그 다음날 리커버리 러닝, 장거리 러닝까지도 소화 가능한 그런 목적으로 나온 데일리 트레이너가 바로 이 젤님버스 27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테스트는 스피드를 확 낮춰서 여의도에서 고구마런을 10km를 달렸습니다. 제일 처음 1km는 6분 50초 페이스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5초에서 10초 정도씩 아주 미세하게 속도를 조금씩 조금씩 올려서 마지막 10km에는 킬로미터당 5분 27초 페이스로 피니시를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최근에도 100g대 이런 중량 이런 것들을 막 신다 보니까 278g 정도 되는 중량의 러닝화를 되게 오래간만에 신거든요. 그래서 신었는데 빠르게 뛰고 싶지가 않다, 이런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너무 편한 거예요. 특히 이 리어풋 쪽하고 이 중족부 쪽, 여기는 진짜 편해요. 되게 푹신푹신하다. 그래서 천천히 달리게 되면 지면과의 접촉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체중이 많이 실리기 때문에 더 많이 훅 들어가요. 그 다음에 나오는데 반발력이 이렇게 뛰어나다는 느낌은 전혀 안 받아요. 오히려 어디에 포커스가 되어 있냐면 이 제품은 충격을 흡수하는데 굉장히 많이 포커스 되어 있는 쿠션화예요. 그러면서 딱 떠오르는 생각이, 야, 이거는 입문 러너들 추천해드리면 좋겠다. 또 하나는 과체중 러너분들 중에도 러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입문 러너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느낌으로 다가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 베이스면이 넓어서 이게 안정화는 아니고 중립 쿠션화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정감이 느껴져요. 푹신푹신하지만 가만히 서 있거나 했을 때 막 출렁거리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약간 리커버리 러닝이나 아니면 일상에 한 5km에서 10km 정도 되는 편안한 조깅 이런 걸 할 때는 사실 FF 블라스트 플러스 에코 정도 되는 이 정도의 푹신푹신한 쿠션감과 반발력만 있어도 충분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부분이 이 넓은 베이스 면적과 결합이 돼서 안정감까지 부여한다. 어퍼의 이 소재에서 오는 열감의 문제입니다. Engineered jacquard mesh, 굉장히 통기성이 좋게 개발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으나 이 역시 굉장히 상대적인 거예요. 새벽 5시에 나가서 뛰어도 온도가 거의 29도, 30도에 육박하는 경우가 많아요. 한 5km쯤 됐을 때부터 신발 안이 막 뜨거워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봄, 가을, 겨울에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약간의 선선한 바람만 불어도 그 선선한 바람이 어퍼를 통해서 충분히 어퍼 안으로 통기성이 좋게끔 구조가 되어 있거든요. 하지만 여름에 뛰기에는 열감이 느껴지는 게 사실이다. 입문 러너들에게도 굉장히 편하고 좋고요. 리커버리용, 그 다음에 약간 장거리를 편안한 페이스로 달릴 때 필요한 중립 쿠션화를 찾는 러너분들이 계시다면 이 제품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리뷰해드린 아식스의 젤님버스 27의 가격은요, 정상 소비자가 기준으로 18만 9천원입니다. 오늘 이 경쟁 모델들과의 비교의 컨셉은 구름입니다. 누가 제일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은 러닝화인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제가 비교하는 러닝화로 기준을 삼은 게 뭐냐면은, 런업TV에서 리뷰를 했던 러닝화들 중에 안에 플레이트 없고 입문자를 위해서 굉장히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중립 쿠션화라고 생각되는 몇 개의 신발을 가져왔어요. 짠! 일단 여기 보시는 순서대로 제가 모델명을 설명드려보면 이 아이가 오늘 리뷰해드린 아식스의 젤님버스 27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미즈노의 네오젠, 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아이는 푸마의 매그맥스 나이트로, 그 다음에 있는 모델이 바로 브룩스의 글리세린 22, 그리고 맨 마지막에 있는 모델이 이제 나이키의 보메로 18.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푹신푹신함. 어떤 러닝화가 가장 신었을 때 푹신푹신하냐? 그 순서대로 사실 제가 놨어요. 가장 푹신푹신한 게 젤님버스 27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이 아주 미세한 차이로 네오젠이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 그리고 얘는 푹신푹신하면서 탱글탱글하기도 해요. 다음으로 푹신푹신한 게 푸마의 매그맥스 나이트로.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브룩스의 글리세린 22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안타깝게도 나이키의 보메로 18입니다. 이 푹신푹신함은 midsole 소재에서 오잖아요. 젤님버스 27에 사용된 midsole 폼은 FF 블라스트 플러스 에코. 소프트하고 푹신푹신한 midsole 폼을 가지고 midsole의 높이까지 43.5mm로 전작에 비해서 2mm를 키웠잖아요. 그러니까 더 많이 눌리는 것 같아요. 소프트하게 잘 눌립니다. 그래서 굉장히 푹신푹신하다. 그리고 두 번째로 푹신푹신한 이 미즈노의 네오젠에 사용된 midsole 폼은 미즈노 에너지 넥스트라고 하는 midsole 폼이 사용이 되어져 있고요. 이 매그맥스 나이트로에 사용된 midsole 폼은 나이트로 폼이죠. TPE 소재와 이제 PEBA 소재가 믹스되어 있는 그런 폼 소재에 질소를 주입해서 빵 만들어낸 게 바로 이 나이트로 폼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은 브룩스의 글리세린 22 DNA tuned midsole이 사용이 되어져 있죠. 그래서 셀의 크기가 조금 더 작은 smaller cell과 셀의 크기가 좀 더 큰 더 larger cell, 이렇게 두 개의 서로 다른 속성의 폼이 하나의 폼 안에 같이 결합이 되어 있다. 그리고 마지막이죠. 나이키의 보메로 18은 하단부에는 리액트 X 폼, 그리고 상단부에는 줌엑스 midsole이 사용이 되어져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푹신푹신함에 있어서는 이 다섯 모델 중에 상대적으로 가장 하드한 쪽에 속한다. 짠! 다시 위치를 바꿨습니다. 이번에는 midsole의 높이가 높은 것부터 낮은 순으로 놓아봤어요. midsole의 높이가 가장 높은 건 보메로 18과 매그맥스 나이트로, 이 둘 다 46mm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 리뷰해드린 젤님버스 27의 가장 높은 rear 쪽의 높이는 43.5mm, 그리고 미즈노의 네오젠은 39.5mm, 그리고 마지막으로 midsole의 높이가 이 다섯 개의 모델 중에 가장 낮은 건 브룩스의 글리세린 22, 그래서 38mm입니다. 짠! 다음 세 번째로 또 순서를 바꿨습니다. 이건 바로 가벼운 순이에요. 먼저 네오젠 중량 260 사이즈 기준으로 219g, 그리고 두 번째는 브룩스의 글리세린 22, 그래서 274g, 세 번째는 푸마의 매그맥스 나이트로 277g. 그리고 오늘 리뷰해드렸던 젤님버스 27이 278g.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무거운 모델은 바로 나이키의 보메로 18, 288g. 그래서 가장 무거운 보메로 18과 가장 가벼운 네오젠과의 중량 차이가 자그마치 60g이 난다. 두둥! 네, 마지막은 바로 가격순입니다. 일단 가격이 가장 낮은 건 미즈노의 네오젠입니다. 정상 소비자가 기준으로 16만 9천원. 그리고 다음이 나이키의 보메로 18, 가격이 17만 9천원. 그리고 다음이 오늘 주인공이죠. 아식스의 젤님버스 27이 18만 9천원. 그리고 브룩스의 글리세린 22가 20만 9천원. 그리고 이 다섯 개의 모델들 중에 가장 가격이 높은 건 푸마의 매그맥스 나이트로 23만 9천원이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 리뷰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이 가서 그 제품을 구매를 하기를 원하시면요, 되도록이면 매장에 가서 직접 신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아식스의 젤카야노 32 리뷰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Run up your life!